아이폰 십오 출시를 앞두고 아이폰 울트라 소식도 점점 들리고 있는 가운데 애플은 새로운 아이폰 울트라는 아이폰 비전 프로에서 플레이가 가능한 사진과 영상을 찍을 수 있다는 루머가 나왔습니다. 비전 프로 헤드셋 출시 이후 출시될 미래의 아이폰 울트라 모델의 카메라 구성은 휴대폰이 어떤 종류의 사진과 동영상을 찍어야 하는지 시장을 다시 생각해야 할 것이라고 합니다. 해당 정보는 몰입형 쓰리디 콘텐츠를 녹화하기 위해 외부 카메라를 사용하는 비전 프로의 고유 기능인 공간 사진 및 비디오 캡처를 의미할 가능성이 높은데요. 애플에 따르면 공간 비디오와 사진은 지금까지 나온 기술을 업그레이드한 심도를 가지도록 설계되어 사용자가 순간을 들여다볼 수 있다고 합니다. 애플은 이 기능이 사용자가 이전과는 전혀 다른 방식으로 추억을 되살릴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다고 말합니다. 아이폰이나 다른 장치의 표준 사진과 비디오는 여전히 헤드셋에서 볼 수 있지만 쓰리디 이미지와 비디오는 훨씬 더 몰입감이 뛰어나며 비전 프로 자체를 통해서만 캡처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이 기능은 비전 프로의 경험의 핵심으로 장치 상단에 활성화할 수 있는 전용 기계식 버튼이 있다고 이야기하는데요. 최신 소문에 비추어 볼 때 이 삼 차원 카메라가 아이폰으로 향할 가능성이 있는 것으로 보이며 메인 와이드 카메라, 망원 카메라, 초광각 카메라, 라이더 스캐너 및 Adaptive True Tone 플래시로 구성된 기존 후면 카메라 구성에 하드웨어가 추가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 지금 현재 많이 거론이 되고 있는 아이폰 프로 맥스 모델을 대신할 울트라는 이번에 나올지 않을 것 같지만 계속해서 이야기가 나오고 있기에 이천이십사 년도 아이폰 십오 라인 시장을 주시해야 할 필요가 있을 듯 합니다. 애플의 프로비전 출시가 이천이십사 년도 초에 있기에 이천이십사 년에는 비전 프로와 아이폰의 관계에 저희들 주목을 해야 할 것이고, 지금 예상하고 있는 기능이 내년에 발표가 된다고 하면 영상계에 큰 변화를 주지 않을까 합니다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아직 채널 구독 안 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요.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